프렌즈 버리고 클래식 먹을 뻔했네. 씨. 어우, 큰일 날 뻔했잖아.
큰일 날 뻔.
볼게요.
어, 아이! 하버 돌렸고. 이러면 소바 하나 남아있을 가능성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이 지점에
Good.
나이스.
떨어졌습니다.
나이스 행님들.
미래는 우리 레디언트 거다.
아유.
아이.
매치 포인트.
더러워 죽겠네 그냥.
자, 밀어버리면 돼.
자각.
초코티백 스튜디오.
오, 일선이잖아. 네온을 하면 트롤이라고 그 얘기 듣겠지? 제트를 하는 게 맞겠다.
왜 너를 못 믿어?
아니야, 난 못 믿어.
<laughs> 씨.
저 저번에 일반에서 브론즈 두 명이 있었거든요, 상대팀에.
어.
근데 우리 팀엔 플레 두 명이었단 말이야.
어, 어.
제가 네온을 했어요. 이 킬 십구 대 쳐맞고 졌거든요. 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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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니, 근데 그 브론즈 애들이 그거, 그거였을 수도 있잖아.
두 개였을 수도 있다.
어, 그지. 북이일 수도 있지.
네, 그 친구들 꼴찌였어요. 제가 팀, 그러니까 전체 십 등이었고요. 그 친구들이 제 위에.
<laughs>
<laughs>
오케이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그럴 수 있어.
네온은 두 번 다시 안 건드리는 걸로.
<laughs>
좀 버려줘.
어?
미드에 활을 꽂네.
쟤는 캠을 저기다 설치해놓고 여기를 안 봐준다.
드론 간다.
하버.
왼쪽 하나.
재장전 중.
그레이또,
안 보일 거다.
어머.
노그레이또,
재장전 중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이스 삼백 원.
굿 삼백 원.
<clears throat> 잘가. <laughs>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
나이스 사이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연막 투하.
원래? 나빙.
이런 내 카메라가.
에이에스 적 발견.
킬 지원만 해줘도 될 듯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씨. 알에스네.
꽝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나 더. 둘, 셋. 나이스!
우와.
몰랐나? 난 원래 위험하게 논다.
진짜 위험하게 놀긴 했다.
잘할게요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 궁극기가 재장전 중.
한놈 카. 아우, 나도 커.
저 궁 있는데 일선 쓸게요. 혹시 소바님 스파이크 들어주실 수 있다. 감사합니다.
뭐야?
Yes.
뭐야, 뭐야? 어? 뭐야, 뭐야?
일선 할게요.
가, 갑자기 급발진 뭐야?
무결점 플레이.
Nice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티 둘, 씨티 둘.
어, 자꾸 가지마. 그만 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무린데.
울베 나감 해체.
오른쪽 peeking. Nice moving!
오, 씨. 근데 저거 왜, 왜 지금 <laughs> 탄 튄 걸로 헤드, 헤드를 쌌네. 아씨.
Moving 좋은데?
<laughs> 다행이다.
어쨌든 무빙이 좋았으니까 못 맞췄겠지.
아, 그것도 맞긴 하겠지.
저쪽이야.
그럼 탄이 튀어도
저쪽이야.
<laughs>
그만 쳐다봐.
아유, 노란 게 맛있어 보이더라.
음, 맛있다.
<laughs> 아니,
<laughs>
주호 아니었으면 차단 박았다 그냥. 시장. 시장.
설치. 저리 비키시지.
아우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오버. 아, 시장.
천천히 천천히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.
오, 오, 오.
오!
오호호.
오, 쉣!
또 터졌네.
야무지게 하네, 소바.
맛있다.
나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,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은데
재장전 중.
하고 싶은 게 하고 싶은 건데 하고 싶은 게 뭔데?
나 롤 돌고 싶은데 애들 자꾸 통제해.
아, 사이퍼의 문단속.
나이스!
너무 좋은데? <laughs>
<laughs> 아니 씨. 아니 저거 먹으러 오는 거 존나 빠르네?
A 지점 적 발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id, nice.
Good.
Mid란다. 저기 A 뒤에 골목. 그래. Good.
이 정도면 너 계속 나 일부러 저거 하는 거 아니야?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아, 예, 에, 그럴, 그럴, 어, 말씀을 지나, 말씀이
그에게 한 마지막 기회야.
<laughs>
지나치시네. 저희 팀이에요.
그지 그지. 아, 알고 있어 알고 있어. 라고 할 뻔.
프렌즈 버리고 클래식 먹을 뻔했네. 씨. 어우, 큰일 날
큰일 날 뻔.
저 볼게요.
뻔했잖아. 어, 아이!
<laughs>
하버 돌렸고. 이러면 소바 하나 남아있을 가능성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B 지점에
Good.
나이스.
떨어졌습니다.
나이스 행님들.
미래는 우리 레디언트 거다.
아유.
아이, 더러워 죽겠네 그냥.
매치 포인트. 자, 밀어버리면 돼.
차단.
<laughs> 칼차단 지리고요.
레이나 소바만 잡아주면 내가 하버는 잡을 만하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다. Good.
수비팀 승리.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A.
좋아, 처리 완료.
우리 팀 클로, 클로브 참 저거 하긴 하다, 야.
어, 나 롤 돌고 싶은데 통제당한다고.
클로브의 롤 단속 지렸고요. 사이퍼였나?